얘기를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라이브 방송하면서 몇 번이나 얘기를 한 내용이긴 한데요. 그냥 그 정리해서 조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방송하면서 몇 번이나 제가 어떻게 살아왔고 제 이력에 대해서 이미 다 얘기를 했거든요. 몇 번이나. 근데 디테일하게 막 뭐 어떤 작업을 했다 막 그런 얘기들은 안 했죠. 근데 그거는 저는 그게 제 뭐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. 저는 제가 중요하지 제가 누구랑 작업을 했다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고, 그리고 이게 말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들이 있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 음악 환경은 되게 복잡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. 예를 들어 너 지금 무슨 일해? 라고 하면은 저도 저를 하나로 정의할 수가 없어요. 제가 하는 일이 뭐 디렉터라고 해도 되고 A&R 트레이너라고 해도 되고 그냥 트레이너라고 해도 되고 프로듀서라고 해도 되고 컨설팅이라고 해도 되고, 그러니까 원래 지금 어떤 그 역할들이 되게 막 크로스오버 돼서 혼합된 형태거든요. 근데 이걸 다 설명하기 힘드니까 그냥 쉽게 저는 제 아이덴티티는 그래도 보컬 트레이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프로듀서일 수도 있고요. 근데 이게 복잡하잖아. 이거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내가 설명할 필요도 없고. 저는 뭐 16살에 사실상 혼자가 돼서 주유소 세차장 일하면서 음악을 시작했고, 힘들어서 밴드 음악을 시작하다가 돈을 벌어야 되니까 되게 빨리 보컬 레슨을 시작했어요. 20살 때부터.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한 거죠. 근데 그때 제가 좀 유명했어요. 싸이월드에서 제가 진짜 유명한 좀 스타였기 때문에 그런 레슨을 할 수 있었죠. 음악으로 유명했으니까. 뭣도 모르고 한 건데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근데 갑자기 일본에서 한국으로 진출하는 사례가 프로듀스 48 때문에 시작이 되고 막 많아지니까 나한테 연락이 많이 오고 해서 처음에는 공짜로 다 해줬어요. 나는 그냥 건축일 계속하고 음악 그만둔 사람이니까 연락이 오면은 무료로 연결해주고 컨설팅 해주고 뭐 해주고 뭐 이렇게 막 했는데, 연락이 계속 오니까 이게 내가 아까운 거야 이게. 어? 다시 음악해도 벌어먹고 살 수 있을 것 같고 나 음악하고 싶고. 근데 그때는 이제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확실한 뭐가 필요했어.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 그래픽을 하면서 일본 쪽에 가서 얘기하고 해서 결국 일본 쪽에 좀 큰 레이블하고 제가 계약을 했죠. 그래서 아, 나 이제 다시 음악 해야지. 그래픽 그만두고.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그때 코로나가 터져서 또 2년 묶인 거예요. 그러니까 와, 나 인생 쉽지 않네 또. 이제 시작이니 했더니 또 이제 일본 회사랑 계약했는데 일본에 못 건너가요. 계약하고 한 달 후부터 막혔어. 그래서 한국에 놀면서 뭘 해야 되지 하다가 그럼 그동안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까 유튜브 하자가 된 거예요. 근데 유튜브 하면서 코로나가 장기화되고, 그리고 제가 아시겠지만 예상도 못했는데 몸이 엄청 아프기 시작했죠.
근데 저는 제 인생이 항상 편견과의 싸움이었어요. 저는 그러면 검정고시로 고등학교 한 거고, 16살 때부터 주유소 세차장 일하고, 그러면서도 그냥 싸이월드에서 인기 가지고 뭐 레슨도 하고 시작하다가 또 일본 건너고, 웬만한 사람들 다 허풍이라고 하고 안 믿거든요, 내 인생을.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안 하기 시작했어, 나에 대한 얘기를. 그리고 이게 나만의 개통 철학인데, 아무 이력 없이 내 말로써 한번 승부해보자. 내가 스스로 너 음악 잘해? 가치야 너 음악 자신 있어? 그럼 너 말로 한번 조져보자. 아무 언급 안 하고. 그래서 시작을 해서 1000명 모으자가 10,000명이 되고 2만 명이 됐을 때 이제 저한테 많은 이제 그 얘기들이 시작됐죠. 그래서 저 새끼 뭔데? 근데 그럴수록 저는 내 리뷰만으로 몇만까지 모을 수 있을까 저희 도전이었어요. 왜 내가 뭐 하는지가 중요하지? 내 얘기가 중요한 거 아니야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내가 음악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너 뭐 하는데를 왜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? 그래서 내가 뭘 하면은 이게 달라지나? 내 얘기가? 근데 세상은 그렇잖아요, 사실. 세상은 너 뭐 하는데 너 타이틀, 왜냐면 사람들이 내 얘기를 알아듣지 못하니까 타이틀로 이해하려는 거잖아. 근데 저는 그거랑 싸워보고 싶었어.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, 근데 제가 오늘 하려는 얘기는 그 와중에서 저는 괜찮은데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처를 많이 받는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, 제가. 왜냐하면 진짜 솔직히 얘기해 볼게요. 어차피 얘기하는 김에. 제가 구독자 2만 넘기 시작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는데, 뭐 다른 채널에서 저 새끼 뭐 구독자 2만 따리가 어쩌고 이런 얘기도 나오고, 그리고 저 좀 황당했던 게 그 매불쇼 나갔을 때 그 서기준이었나? 그 작곡가? YG에서 악뮤 곡 편곡했다는 사람? 그 사람이 나한테 뭐 쟤는 음악도 안 해본 것 같다고 이런 얘기 할 때 솔직히 말할게요. 진짜로 이제는 내가 경력 공개하면 경력으로 다 밀어버릴 수 있거든요. 진짜로. 걔 뭐 코다쿠미 곡 하나 썼나? 근데 내가 솔직히 가짜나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 솔직히 그냥 진짜 얘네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저는 괜찮으니까 가만히 있었거든요. 근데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댓글에 상처받고 어느 커뮤니티에서 그래서 같이 저 새끼 누군데 이랬을 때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거기다 이제 쉴드 쳐주고 얘 리뷰를 제대로 읽어봐라, 얘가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지 썼을 때 댓글이 그래서 이 새끼 뭐 하는 앤데 누구 가르쳐봤는데, 그 사람들이 상처받는 걸 이제 느끼기 시작해서 아, 이게 내 개똥 철학으로 그냥 버티는 게 좋은 일이 아니구나를 생각했는데 제가 그 시점이 5만이었어요. 그럼 5만 때까지만 내 자력의 힘으로 모아보고 5만 후부터는 사실 5만도 많은 건 아니지만, 근데 그 신호탄은 아니지만 요번에 제가 그 서재페에 나온 에고 아파트먼트랑 지금 그 가서 인터뷰를 찍었어요. 그래서 아마 인터뷰는 편집이 되면 올라갈 거예요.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그쪽 회사에서 컨펌이 나면. 진짜 리얼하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는 제 일은 저의 한 10% 20%밖에 안 돼요. 그 나머지는 저는 절대 안 말하고 살아왔는데 이제 슬슬 얘기를 하고 유튜브 채널에 좀 연계를 시키려고요, 앞으로. 그래서 그동안 저를 좋아하면서 댓글에서 그래서 저 새끼가 뭐 했는데 라고 두드려 맞으셨던 분들은 조금 편해지지 않을까. 제가 뭐 막 뭐뭐 했다 이렇게 자랑할 성격은 아니지만 지금 작업하는 거나 앞으로 작업하는 거는 유튜브에 공개를 하고, 제가 뭐 엄청난 능력자나 대단한 사람은 분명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사람일 수도 있다, 내가. <laughs> 여러분들이 지금 요렇게 우리끼리 이렇게 1년을 이야기했는데 와, 얘가 이런 애였어? 라고 느낄 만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저 스스로도 여러분들한테 고맙기도 하면서 저 스스로도 대견해. 이걸 이악 물고 5만까지 온 나에게도 5만이 max라고 생각했어. 5만 이상도 제가 그냥 나 혼자 편안한 유튜버 할 거야로는 너무 공격이 많이 들어올 것 같더라고. 근데 이거는 얘기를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, 사실. 할 수 있는 얘기들은 조금씩 이제 유튜브에 제 본업 얘기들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돈도 안 되는데 시간 내서 유튜브 하는 이유가 뭔가요? 그냥 계급장 떼고 내 실력을 보고 싶었어. 이 씬에서 1인 미디어에서 내 말로만 진짜 내가 실력이 있나를 테스트 해보고 싶은 게 첫 번째 시작이었고, 두 번째는 본인 채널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음악가들이. 왜냐하면 이쪽 씬에서 일하다 보면 이런 마케팅이나 바이럴 쓸 때 이런 1인 미디어를 통해서 하는데 그게 우리 채널이 없으면 계속 남의 채널을 써야 되는데 그게 비용이 엄청나거든요. 근데 내 채널 있으면 그거 건당 계속 버는 거잖아요. 내가 플레이어로서 음악을 할 수도 있고 내가 프로듀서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난 무조건 내 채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내 개인 채널을 내가 만들어 나가야겠다, 내가 주인으로서. 그리고 내가 증명하고 싶었어요, 여러분들한테. 돈도 안 되고 시간도 많이 드는데 내 성실함은 증명해보고 싶었어. 제가 2년 동안 지금 영상 1000개 정도 올렸잖아요. 다른 사람이 뭘로 까도 내 성실함으로는 까지 못하게 만들고 싶었어. 그래서 절대 안 놀려고 했고, 그거는 저의 뭔가 자존심이에요. 한 이상 누구보다 열심히는 해야 된다. 내가 정말 엄청 잘하거나 최고는 못해도 열심히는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과정으로 여기까지 왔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목표 달성이에요.